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키저스 휴대용 유아 부스터 의자는 편리한 휴대성과 안정성을 갖춰 외식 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와이드형 디자인으로 성장 후에도 사용 가능해 유용하며 색상도 베이지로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4위입니다. 킨즈 플립 부스터 아기 의자는 아기가 편안하게 앉아 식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안정성, 디자인, 휴대성 모두 만족스러워 육아에 큰 도움이 됩니다. 3위입니다. 브리즈문 유아 부스터 캠핑 의자는 안정성과 휴대성이 뛰어나 아기와 함께하는 야외 활동에 최적입니다. 파라솔이 포함되어 직사광선 차단이 가능해 편리하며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가족여행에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후부스터 플러스 휴대용 유아 식탁 의자는 가벼우면서도 세탁이 쉽게 가능해 외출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디자인도 예뻐 아기와의 시간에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1위입니다. 이유부스터 아기 식탁 의자는 가성비와 휴대성이 뛰어나며 안전벨트가 있어 아기에게 적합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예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캠핑이나 외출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